네, 안녕하세요. 네, 뱀피릭입니다. 네, 이번 브리핑 네임드는 귀부인 팰리나고요. 이 네임드는 사제 정신지배로 광기를 해제해가면서 잡는 네임드예요. 그럼 전투 시작할게요. 자, 전투 시작하게 되면은 일단 메인탱이 펠리나를 외곽으로 끌고 오셔야 돼요. 펠리나를 외곽으로 이렇게 해서 끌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메인탱이 탱킹을 잡아요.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부탱분들이 추종자를 탱킹, 숭배자하고 다 탱킹 잡아주셔야 돼요. 부탱분들이 탱킹 잡고, 그 다음에 추종자 두 마리를 빠르게 제거를 합니다. 딜러분 붙어가지고 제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신지배 사제가 가운데에서 숭배자를 끌어서 그 숭배자를 끌어가지고 정신지배 해가지고 이렇게 끌어가지고 이쪽에서 붙여서 귀부인의 은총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펠리나가 광기가 해제가 되고 침묵 상태 걸립니다. 자, 이렇게 네 번만 반복하시면은 펠리나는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딜링 위치는 밀리분들 바로 뒤에 붙어서 딜링 해주시고요. 이제 캐스터분들하고 그 사제분들, 힐러분들은 이렇게 최대한 퍼져가지고 서주시고, 이게 불의 비를 다 같이 안 맞게 다 퍼져 서주시는 거예요. 요것만 잘 지켜주시면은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광기 해제할 때 펠리나가 광기 상태일 때는 60초간 침묵이 걸리고요. 그리고 펠리나가 광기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귀부인의 은총을 사용하게 되면은 30초간 침묵이 걸립니다. 그럼 침묵 시간이 절반으로 뚝 떨어지기 때문에 딜이 모자랄 경우에는 마지막 한 10% 15% 남기고 광기 보고 전멸하는 경우가 간혹가다 생깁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그 광기일 때 귀부인의 은총을 사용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불의 비 때문에 정신지배가 중간에 풀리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어요. 그래서 화염보호 물약을 정비하시는 분은 드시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이상 펠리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브리핑 하겠습니다. 브리핑. 조금 그 아둠레칸을 솔직히 다 아시겠지 하고 그 브리핑 그냥 대충 했는데 많이 전멸했기 때문에 조금 자세하게 좀 할게요. 자, 에름 저기서 탱킹 할 거예요. 자, 시작하게 되면 펠리나 저 그 빛기둥 쪽으로 빼주시고요. 네, 빛기둥 쪽으로 빼주시고요.
자, 해골 잡고 X 잡을 거예요. 해골 잡고 X 잡는데, 저 요거는 라이프님하고 엉성육님하고 잡아주세요. 예, 화보 지금 미리 드세요. 예, 미리 드세요. 화보 지금 미리 드세요. 자, 해골하고 X는 엉성육님하고 라이프님하고 먼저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타태자님, 나타태자님, 나타태자님 네모, 네모. 제가 역삼, 역삼, 제가 역삼 여기 찍을게요. 자, 나타태자님이 별표도 같이 탱킹 보세요. 네모하고 별표. 제가 역삼하고 동그라미 탱킹 볼게요. 자, 딜 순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해골 잡고 X 잡고, 해골 잡고 X 잡고. 자, 해골하고 X 잡으면은 탄베베님, 탄베베님. 예, 지금 저기 팰리나 위치 있죠? 팰리나 위치, 제단. 예, 제단 위에서 별표를 먼저 정배를 해가지고, 뭐 광기 보고 안 보고 상관없어요. 바로 두 마리 죽으면 바로 정배해가지고 팰리나 쪽에 붙여가지고 귀부인의 은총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처음에 그냥 바로 사용하세요. 예, 광기 안 걸렸을 때는 30초가 침묵이거든요. 광기 걸렸으면 60초가 침묵이고, 처음에는 그냥 해서 바로 터쳐가지고 독화살 못쓰게 만든 다음에 30초 후에 제가 또 신호를 할 거예요. 30초 전에. 그러면은 바로 네모 정배해서 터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그 해골하고 X 탱킹 보신 엉성님하고 라이프님은 자기 징표 죽으면 라이프님은 동그라미에 붙어주세요. 동그라미. 라이프 동그라미 붙어주시고, 엉성님은 일단 별표에 붙어주세요. 별표에. 별표에. 그리고 자기 징표가 죽으면 이제 딜하러 가시면 됩니다. 해골 죽으면 엉성님은 별표에 붙고, 라이프님은 X 죽으면 동그라미에 붙고, 그 전까지 제가 역삼하고 동그라미 잡고 나타태자님이 네모하고 별표 잡습니다. 자, 이렇게 잡는 순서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딜러분들이 해야 될 거 알려드릴게요. 예, 밀리 딜러분들은 저기 그 추종자 두 마리 죽인 다음에 펠리네만 딜하시면 돼요. 펠리네만 딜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탱킹 하신 에르님 여기서 탱킹 보시잖아요. 예, 불비가 머리 위로 떨어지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게요. 시계 방향으로. 예, 시계 방향으로 도시고, 그 다음에 그 숭배자를 탱킹 하시는 탱커분들 있잖아요. 탱커가 이동하면 같이 간격을 유지시켜 주셔야 돼요. 같이. 정배거리가 너무 멀면은 귀분의 은총이 캐스팅 취소됩니다. 가다가 정배가 풀려요. 탱킹 하시는 분들도 같이 팰리나 쪽에 같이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더 이상 설명이 필요가 없어요. <laughs> 예. 캐스터분들은 불비 피하고 딜, 힐러분들도 힐하면서 피하고, 예. 그리고 정배는 탄베베님 혼자. 예. 자, 전투 준비 한번 하겠습니다.
5, 4, 3, 2.
자, 들어갑니다.
두 발이 성할 때 도망쳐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X 잡아, X. 불의비 피하고 X 잡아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탄베베님 조금 밑으로 내려오세요. 조금 너무 멀어요 지금. 팰리나 멀거든요. 탄베베님 좀 가까이 오세요. 탄베베님 별표 정배, 별표 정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별표 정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정배 면역 됐으면 네모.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불쌍한 것 같아.
타겟만 바꾸면 돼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예, 또 터쳐요. 그냥 터쳐요. 터쳐요. 50% 빠졌으면 터쳐요 그냥. 예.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팰리나 딜. 딜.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아직 준비가
담배배님! 역삼 정배! 역삼 정배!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바로 터쳐요. 광 끼고 뭐 그냥 터쳐요.
준비가
네. 터쳐요. 그냥 터쳐요. 그냥 잡아요. 그냥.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마무리 칠게요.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충배자 마무리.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